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바나나북 십삼 인치 모델을 최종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개봉기를 한 지가 거의 두 달이 넘은 것 같아요. 그만큼 오래된 네, 제품이 되겠습니다. 리뷰하기가 좀 애매했어요. 네, 아시다시피 이 바나나북은 일반적인 노트북이 아닙니다. 씨피유, 지피유는 다 여기 핸드폰에 있는 걸 땡겨오고, 이 바나나북이 하는 거는 디스패널, 모니터와 키보드, 그리고 배터리 정도밖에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모든 작업과 저장은 요 스마트폰을 통해서 하는 일종의 덱스북이라고 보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뭐 엘지폰에서도 되긴 돼요. 네, 안드로이드 십 점 영 이상 네, 지원하면은 예, 요런 데스크탑 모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다라는 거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본질적으로 요 바나나북만 요것만 갖고 테스트할 거는 배터리 테스트밖에 없어요. 예, 그래서 배터리 테스트 해봤습니다. 유튜브 최대 밝기로 풀재생 해보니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나왔어요. 솔직히 아쉽습니다. 여섯 시간 정도 찍어주면 좋을 텐데 세 시간대 뭐 네 시간이 안 되는 이런 배터리 타임은 좀 아쉬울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뭐 스펙이 따로 없으니까 이제 장단점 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장점, 음, 폰을 바꾸면 자동으로 업그레이드가 된다. 예, 어떤 개념인지 이해되시죠? 지금 보시면은 예, 갤럭시 폴더, 갤럭시 폴더, 네, 이렇게 있습니다. 갤럭시 폴더 원이죠. 요거 연결해서 쓰면 요 폰에 있는 하드웨어 스펙을 그대로 땡겨서 다 쓸 수 있죠. 최신 폰으로 바꿔서 최신 폰 꽂으면은 그와 동시에 요 바나나북도 업그레이드 되는 예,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장점이라면 장점이 되겠죠. 네, 첫 번째 장점. 두 번째 장점, 포트 구성입니다. 해당 제품 왼쪽 편에 보시면 full size 유에스비, 그리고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슬롯 있고, 반대편은 full size 유에스비, 뭐 에스디카드 리더 있을 거 다 있어요. 그래서 해당 포트에 연결하면 웬만한 건 다 알아서 인식을 합니다. 제 카메라도 인식하더라고요. 예, 카메라 안에 있는 파일을 뽑아낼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최근에 요 유사한 제품으로 이제 플립북이 나왔거든요. 플립북 검색하면 나올 텐데 걔는 full size 유에스비 하나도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예판까지 갔다가 포기를 했죠. 네. 근데 요 파일 확실하게 요 노트북의 형태로 뭔가 작업을 하겠다라는 건, 네, 그만큼 작업성의 효율을 기대를 하는 거거든요. 그런 상황에서 이 full size 유에스비를 갖췄다는 부분은 칭찬받아 마땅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뭐 추후 다른 모델이 나오더라도 full size 유에스비는 꼭, 꼭 유지해 주시길 바래요. 자, 세 번째 제품 마감입니다. 이게 full metal body예요. 그래서 엄청 무겁지만 네, 단단합니다. 진짜 단단함이 느껴져요. 그래서 이 제품 마감 하나는 가격 대비 상당히 높은 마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나름 뭐 백라이트도 들어오고 뭐 예, 이렇게 메탈이다 보니까 마감에 대해서 딱히 흠잡을 건 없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장점, 은근 될 거 다 돼요. 예. 폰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요게 폰에서 가능할까 싶은 것도 되는 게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해당 제품 바나나북을 이용을 해서 동영상 편집을 해봤습니다. 여기 영상 하나 걸어 드릴 테니까 요 바나나북을 이용을 해서 동영상 편집도 하고 썸네일도 다 편집을 한 거예요. 가능하다. 요즘은 요 안드로이드 생태계가 꽤나 잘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끔은 피씨 사용보다 요 안드로이드 사용이 더 원활하게 더 편리할 때가 있죠. 그거 플러스 해당 제품 핸드폰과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피씨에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이 가능합니다. 예를 들면 뭐 카톡 같은 거, 어, 바로 띄워놓고 쓴다든지, 스마트폰을 좀 더 큰 화면으로 키보드 달린 상태에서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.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요거 될까 안 될까 우려되는 게 웬만한 건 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상 편집까지 되니까요. 아시겠죠? 하지만 단점이 있었으니 단점 첫 번째, 혼자서는 아무것도 못해요. 요렇게 키위, 케이블을 연결을 해줘야지만 가능합니다. 예, 그 말인즉슨 이렇게 덜렁덜렁하게 다녀야 돼요. 예, 요렇게, 예, 좀 많이 불편했어요. 이렇게 뭐 일심동체도 아니고 뭐. 예, 요 부분, 요 부분. 독단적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. 그냥 뭐 외장 모니터 정도는 할 수 있긴 하지만 그걸 누가 쓰겠어요. 외장 모니터 이런 걸로. 네. 그런 부분이 있었다. 두 번째 단점. 터치패드가 은근히 latency가 있습니다. 요게 직관적이지가 않아요. 바, 반응이 한 박자 늦어요. 반 박자도 아니고 한 박자 늦어요. 근데 요게, 아, 이게 나는 그, 요 덱스 모드의 문제인가 싶었는데 유선 마우스 끼면 제깍제깍, 예, 빠릿빠릿하게 움직입니다. 요게 터치패드에 조금 뭔가, 아니, 문제라고 하긴 뭐같고 뭔가 사양이 좀 낮은 걸 끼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한 박자 느린 이 터치 감도. 첫, 그게 단점. 세 번째, 충전이 좀 애매해요. 해당 제품은 별도 충전기가 있습니다. 충전기, 요런 충전기, 요런 충전기를 들고 다녀야 돼요. 배터리도 세 시간밖에 안 가는데, 세 시간 사십 분밖에 안 가는데, 아, 어정쩡해. 그냥 솔직히 요 정도면은 유에스비 피디 혹은 그냥 일반 유에스비로도 충전 가능하거든요. 예, 그런 구성으로 내줬으면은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충전기를 별도로 들고 다녀야 된다라는 요런, 요런 불편한 부분이 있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, 어정쩡한 가격이에요. 지금 이게 삼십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근데 삼십만 원에 구매 가능하면 솔직히 아, 안 사죠. 그런데 뭐 이 이벤트하고 그런 거 막 찾아보니까 이십사만 원까지 구매는 또 가능하긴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래도 아, 좀, 좀 어정쩡해요. 제, 제가 봤을 때는 좀 어정쩡합니다. 네. 요 어정쩡한 가격대, 그게 마지막 단점이 될 것 같아요. 참 어떻게 보면은 미래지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 뭐 요즘은 사람들 다 스마트폰 들고 다니니까 요거를 베이스로 컴퓨터화 해줘서 작업성을 순간적으로 높였다가 뽑으면 네, 뭐 보안적인 요소라든지 그런 것들 하나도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나름 시대를 앞서 나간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요 부분이 보편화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. 뭐 예를 들면 카페테리아 같은 데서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노트북이 없으면 카페에서 이런 것들 한 두세 대 깔아놓고 빌려주고 하면은 괜찮잖아요. 본인 스마트폰 연결해서 업무 혹은 해야 될 거 급하게 처리하고 다시 반납을 하는 그런 개념으로 이용을 하더라도 충분히 괜찮은 사용성 있는 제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다만, 다만 시대를 좀 잘못 타, 타고났어요. 좀 더 한 제가 봤을 때는 오 년 후쯤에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제품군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하나의 그런 또 노트북과 스마트폰 중간 역할을 해주는 그런 제품군으로 탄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바나나북 또 내줘요. 잘 해서. 그리고 다음 제품 만들 때는 마감도 좋긴 한데 metal body라서 너무 무겁거든요. 그래서 싼, 싼 티 나도 그냥 플라스틱으로 하고 가격 십만 원대로 훅 후려치면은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요렇게로해서 간단하게 바나나북 십사 인치 모델 리뷰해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사랑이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